성준! 고마워.
아, 좋다. 왜, 왜?
왜?
아, 아우! 왜, 왜, 왜 때리는 거야? 왜? 아, 뭐해? 아, 뭐 하냐고.
집 갈 거야.
아, 왜 그래, 갑자기. 미안해. 데려다 줄게. 타. 아, 왜 뒤에 타?
뭐해? 안 가?
잠깐 얘기 좀 하자. 너 이럴 거면 왜 따라놨냐?
네가 먼저 드라이브 가자며.
지금 이 시간에 같이 드라이브 가자는 게 뭔 뜻인지 몰라? 그리고 내가 운전하고 싶었으면 혼자 나왔겠지. 이 시간에 같이 술, 술도 마시고 진짜 그게.
그게 뭐?
너 진짜 이러려고 나온 거야? 그냥 한강만 보고 가려고?
넌 이러려고 나 나오라고 한 거야? 나 한번 어떻게 해보려고?
어떻게 한번 해보... 너 뭐 말을 그렇게 하냐? 그리고 너도 나 좋아서 나온 거 아니야? 어?
내가? 너를? 착각하지 마. 너랑 나 그냥 친구야. 출발 안 하면 그냥 내린다.
아우 씨.